오, 나왔다.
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.
한번 먹어봐요.
그러면은 스무디.
그리고 나 먹어볼게. 이거 먹기 전에 저거 먹어봐야 될 것 같아.
오,
될 것 같아.
오.
아,
아, 눈 동공이 커졌는데?
멜론의 향긋함이 딱 느껴져, 진짜. 오,
네.
아, 맛있다.
맞아.
일반 녹색 멜론하고
네.
어우,
맛이 좀 차이가 있는데 어, 호박하고 멜론 사이에 있는 호박하고 멜론 사이에 있는 정도 맛이라고 보면
달라요. 네.
맞아.
되고 건강한
맞아, 맞아.
그래, 단호박에
호박 얘기하니까 그러네.
단맛.
끝맛이 뭐가 남아있어.
딱 느낌이 우유가 들어가니까 바나나 우유 있잖아. 그 느낌처럼 멜론 우유로 상품화 해갖고.
진짜로 완전히 나. 이거는 에이드.
새콤하구나.
어, 달콤해요.
어.
그러니까 천연 단맛이죠, 천연. 음.
와, 멜- 멜론 맛을 진짜 잘 살렸다. 달콤하고 향긋하고 이 음료하고 멜론빵하고 진짜 어울린다.
나 어울려.
꼭 여기 와서 먹는 게 좋을 것 같아.
아니, 과일로 꼭 먹어보고 싶어.
과일로 먹어보고 싶다, 또. 과일 있으세요?
오월 이십일경부터 생산되는데 진짜 달고 맛있는 멜론
아.
어.
맛보실 수 있습니다.
아, 저거 맛있겠다.
나 세 번째 맛을 봤다.
아니, 그러면.